함께 머리 위로 박수!
세계관이 바뀌는 시간, 세바시!
만군의 주 여호와 우리를 위해 싸우시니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자녀 삼으셨으니
저분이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질문에 답변하고 노력했어. 그거만큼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두려워 말아라. 하나님의 평강
세계관
세계로 나가자. 야, 하, 수학시
말고 Hey you, don't worry. Hey you, believe in God. Hey you, don't worry. Hey you,
김가희 선생님 나와주세요. 평소에 저희 청소년 교사분들을 존경하시나요?
예.
좋습니다. 그럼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가장 못생긴 사람을 고르시오. 가장 못생긴 사람이요.
아, 자기시네. 저는 김지웅 목사님을
예. 아, 청소년 교사의 대표이신 김지웅 목사님은 가장 못생겼다.
걱정하지 말고 Hey you, don't worry. Hey you, believe in God. Hey you, Hey you, believe in God. Hey you, don't worry. Hey you, believe in God. Hey you, don't worry. Hey you, hey you, believe in God.
예수가 물 위를 걸어 그리고 나와라 피를 수많은 바람
고기 맛이 나요. 마, 맛있어요. 목사님들의 정성이 담긴 맛. 진짜 맛있어요.
시선을 고정해서 한 발 앞으로. 그게 믿음이야. 아들아. 다른 사람이 아닌 난 신뢰하는 것만이야.
성령으로 함께 하시니 두려워 말아라. 하나님의 평강 널 지키시니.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예수님의 사랑이 똑같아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자기 목숨 내어주시고 십자가 지실 때 여러분이 사랑할 만하기 때문에, 공부 잘 하기 때문에, 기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목숨을 주신 게 아니라고요. 우리가 바라는 어떤 가치를 보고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게 아니에요. 우리의 가장 그 밑바닥, 가장 그 추악한 모습, 부족한 모습을 다 알면서도 이해할 수 없는데 우리 사랑해 주신 거라고요.
내 안에
같이 있는 거 좋았어요. 약간 하나님 약간 믿음 관련된 거 얘기하실 때 약간 좀 감동받았어요.
처음이어서 살짝 기대 반 걱정 반으로 왔는데 다 활동한 거 다 너무 재밌어서 되게 좋았어요. 말씀, 악함과 죽음이 인간에게 다 있고 그거를 예수님께서 죄를 직접 받아주셨다는 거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하나님한테 실망시키지 않도록 살고 싶어요.
들어 주님만 바라보리. 주님을 예배하는 것, 주님을 기뻐하는 것.